무엇이 필리핀을 지상 최고의 낙원으로 만들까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태초의 신들이 필리핀을 창조한 후 그 아름다운 모습에 넋을 잃어 칠천 개의 섬들을 더 창조했다고. 이것은 필리핀의 칠천 가지 이상의 태양과 그 빛으로 반짝이는 놀라운 해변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곳 보라카이처럼 말이죠. 신이 조금도 시간을 아끼지 않고 창조한 해변 보라카이. 당신이 가보았던 그 어떤 곳과도 다를 것입니다. 또한 끝없이 펼쳐지는 수천 개의 섬은 희귀한 야생동물과 전 세계적으로 가장 다양한 해양생물을 당신에게 선물할 것입니다. 심지어 필리핀은 역사까지도 다양합니다. 당신 앞에 펼쳐질 수많은 역사의 파노라마를 놓치지 마십시오. 다양한 인종과 수많은 문화가 공존하는 이곳 필리핀. 당신이 결코 기대하지 못한 놀라운 축제를 경험하십시오. 우리는 동양적이며 또한 서양적입니다. 따라서 당신이 어디에서 오셨든 조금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어디에 계시든 필리핀에서는 언제나 편안하실 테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배우러 오고 또 즐기고 탐험하기 위해 옵니다. 평범한 것들을 조금 더 특별하게 누리길 바라기 때문이죠. 허니문이나 달콤한 휴식, 그리고 쇼핑을 말이죠. 아마 이곳에서 쇼핑을 해본 사람만이 진정한 특가 세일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룰 수 없는 환상을 꿈꾸고 계시다면 우리의 손님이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상상해 보는 건 어떨까요?